미래목회포럼이 이천이십육 년 한국교회 트렌드와 목회 계획을 주제로 포럼을 열고 디지털 시대에 대응하는 사역 방향과 공동체 회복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아시아미래인재연구소 최윤식 소장은 에이아이 확산과 일 인 가구, 고령화 등 인구 구조의 변화가 심화됨에 따라 한국교회는 미래목회 패러다임의 근본적 전환이 요구되고 있다며 특히 외로움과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치유와 회복 사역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행정 부담을 줄여 목회자가 영적 돌봄에 집중하도록 돕는 협력자가 될 수 있다. 한국교회는 이천이십육 년 목회 핵심 대상인 신중년 오공육공 세대를 중심으로 대그룹 구조에서 벗어나 질적으로 단단한 소그룹 공동체를 형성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강연 후 신수동교회 임시영 목사와 큰은혜교회 이규호 목사가 논찬했으며 미래목회포럼 이상대 이사장이 총평했습니다. 앞서 인사말을 전한 미래목회포럼 황덕영 대표는 우리들이 마음을 다해 준비한다면 많은 열매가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며 한국교회가 다시 부흥하는 기회가 되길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